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신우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오늘은 차량을 세 대를 제가 이렇게 따다닥 준비를 시켜 놔 봤는데요. 첫 번째는 GV80이고요. 두 번째로는 BMW 530i G바디죠. 530i. 마지막으로는 역시 차는 킹반떼지, 킹반떼 CN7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관성이 없는 것 같은 이 세 차량으로 제가 뭘 할 거냐, 밸런스 게임을 할 겁니다 여러분. 물론 세 대 다 판매 중인 차량이지만 이번 영상은 이런 차들도 다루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GV80입니다. 여러분, 내가 여력이 조금 되고 나는 차에 대해서 이 정도는 투자할 수 있어. 지금 중고차 시세가 싼 거는 6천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보시는 차량은 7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면은 밑에 보시면 차량 제원 정보 링크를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GV80이고 특이해요. 색상이 보시면 유광이 아닙니다. 무광입니다. 무광. 이거 귀한 차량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도 엄청 이쁘거든요. 무광에다가 시트가 그냥 막 작살납니다. 예, 보시면 네. 옵션이랑 센터 fascia랑 와, 보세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제가 벤츠도 옆에 갖다 놓으려 했는데 갖다 놔도 똑같습니다. BMW랑 GV80이랑 비교를 했을 때 또 호불호가 나뉠 수도 있겠지만 물론 그냥 겉모습만 봤을 때는 저는 디자인이 이쪽 요 라인인 것 같습니다. 훨씬 이쁘죠. 과연 가히 조선의 벤테이가라고 불릴만한 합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7천만 원이 넘는 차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물론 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1번, 2번, 3번입니다. 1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니, 차를 뭔 중고차를 갖다가 신차가가 뭐 한 8천 좀 넘고 막 9천 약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중고차를 갖다가 7천 주고 사야 될 이유가 있어?
약간 부부싸움 하듯이 해볼게요.
자기야, 7천만 원짜리 GV80 살 필요가 있나? 차라리 금액을 좀 낮추고 뭐 다른 그 남는 돈으로 뭐 내 용돈이나 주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넘어가느냐? 바로 내려옵니다. BMW 또는 벤츠로 넘어가죠. E300 또는 지금 보시는 5 시리즈 정도로 내려오게 됩니다. 금액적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는 차량은 4천만 원이 넘는 차에 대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시세가 520D가 조금 더 낮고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530i라고 가솔린 모델의 플러스에서 스포츠 패키지 플러스에서 그 다음에 4륜 xDrive 옵션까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상당히 금액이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이 8천만 원 약간 안 되는 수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무튼 시세가 그렇게 형성돼 있는 차인데 갭이 크지만
아, 나는 중고차로서는 차라리 요 정도 가격이면 되겠어. 나는 국산차 G80 이런 거는 조금 운전 재미가 조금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도 차는 BMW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넘어오시게 됩니다. 이 차량도 제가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휠부터 시작을 해서 역시 독일 장인 브라보 하면서 네, 냄새가 벌써 뮌헨 냄새가 납니다. 뮌헨 냄새가.
아, 스멜. 네. 실내도 보시면 초코색, 브라운색 시트 위에 역시 선루프 다 돼 있고, 어? 차 얼마나 좋아. 안고 싶게 생겼잖아요. 딱 ambient light 쫙 하고 전자식 계기판하고 키로수 16,000km 밖에 안 탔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 차량 역시 차량 정보가 하단 링크에 있습니다. 키도 디스플레이 키 얼마나 이쁩니까? 예. 네, 디스플레이 키 얼마나 이쁘게, 얼마나 이쁩니까? 이렇게 다 돼 있어. 아, 여러분, 저거 살 바에 2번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2번 남겨서 진짜 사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강매 아닙니다. 근데 역시 차는 킹반떼지. 와, 미쳤냐? 차에 중고차에다가 7천만 원, 4천만 원 갖다 꼽게. 미쳤냐? 차는 역시 그거 할 바에는 킹반떼지. 요거는 신차 가격보다 조금 싸긴 하지만 평균 시세가 1000 후반대에서 2천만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뭐 차 뭐 잘 가고 잘 서면 되지. 뭐 주차하고 니 차 들고 껴안고 잘 것도 아니고 뭐 한다고 저렇게 비싼 거 사노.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돼지국밥 같은 존재죠.
차라리 이거 살 바에는 아반떼 사고 뭐 그 남는 돈으로 뭘 하지, 사업을 하지, 일을 하지, 더 뭐 저축을 하지, 적금을 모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려 보는 겁니다. 역시 아반떼도 옆에 있는 차량이 너무 출중해서 그렇지 꿀리지 않는 차량이에요. CN7도 여기 보시면 저번에도 제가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이제 자부심 가져야 됩니다. 제네시스 라인 아니더라도 디자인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안 꿀리죠. 네, ambient light만 갖다 있으면은 전혀 안 꿀리는 그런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아반떼도 이제 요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게 3번이에요, 3번. 그래서 금액대가 쭉쭉 내려옵니다. 7천만 원대, 4천만 원대, 그리고 2천만 원대라고 잡을게요. 그냥 1000 후반대인데 그렇게 잡으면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 차량을 구매를 하실 건가요, 여러분? 1번, 2번, 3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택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비유적인 표현으로 제가 아마 최초일 겁니다. 이거 제가 침박아 놓겠습니다. 중고차에 있어서 돼지국밥 같은 존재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뭐 제네시스 라인에서는 DHG80 정도가 되겠고요. 지금 아반떼 AD 뭐 이 정도가 이제 돼지국밥 같은 가성비적인 존재죠. 그거 살 바에는 이거 사겠다, 약간 이런 존재인데 재밌게 한번 풀어보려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 봤고요. 1번, 2번, 3번 꼭 남겨주세요. 왜냐면은 제가 차량을 사올 때 조금 더 참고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니즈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니까 한번 남겨주시면은 또 재밌는 영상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